항생제를 복용하셨다면 꼭 이 음식도 함께 섭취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채널 본비입니다. 어, 저희가 생활을 하다 보면 이렇게 불가피하게 항생제를 복용하는 상황이 생기는데요. 아시다시피 항생제는 이 나쁜 박테리아뿐만 아니라 좋은 박테리아도 함께 제거를 하게 돼요. 그래서 이 항생제를 복용하시고 나면 면역계가 많이 무너지게 되거든요. 그리고 이 항생제가 요즘 시대에는 저희가 직접적으로 복용하는 약뿐만 아니라 소나 닭, 돼지, 양식물고기 등에도 먹이기 때문에 그 잔여물이 우리가 먹는 식품에 그대로 남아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저와 함께 그 항생제와 함께 먹으면 좋은 식품을 함께 만들어 보고 장 내벽을 빨리 치유하고 봉합하는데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오늘 레시피는 어, 톰 오브라이언의 당신은 뇌를 고칠 수 있다에 나오는 사과소스 레시피를 참조하였습니다. 그러면 함께 만들어 보시죠. 잘 보셨나요? 사과소스는 항생제로 손상된 장을 치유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고 좋은 박테리아로 장을 다시 채우도록 도와주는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. 잘 활용하셔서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본비에 큰 힘이 됩니다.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